오늘도 오늘 은혜를 통해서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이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에는 경이롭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솜씨가 깃들어 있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찬송가 478장 참 아름다워라 함께 주님을 찬송하도록 합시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듯 하도다. 오늘 말씀은 잠언 27장 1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다투는 여자는 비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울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성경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사람과의 관계가 상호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람과의 관계에 많은 영향을 주고요. 또 사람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많은 영향을 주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만 집중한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관계가 깊어지는 건 아닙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요. 그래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잘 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더 깊고 많이 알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잠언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14절을 보시죠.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축복을 하더라도요, 저주같이 여기게 되면 오히려 관계가 멀어지겠죠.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잊지 말도록 합시다. 상대방을 그냥 무시한 채 다 널 위한 거야 라고 하면서 무례하고 자기 편하게 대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선물이나 축복은 나의 만족을 위한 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상대방이 선물이나 축복을 기쁘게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되죠. 선물 중에 선물, 축복 중에 축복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복음처럼 들려줘야 됩니다. 복음을 저주처럼 들리게 해서는 안 돼요. 전도의 의무를 우리가 숙제처럼 하려고 하지 말고요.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죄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도록 전도해야 비로소 상대방이 복음을 복된 소식으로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15절입니다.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19장에 이어서 똑같은 말씀이 한 번 더 나오죠. 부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에서는요, 아내에게는 주님께 하듯이 남편을 대하라고 말씀하셨고요. 남편에게는 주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부부가 서로 계속 싸우면 마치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돌이 깊이 패이듯이 서로에게 큰 상처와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그런 부부 사이에서 자란 자녀 역시 상처와 아픔을 안고 자라게 되죠. 그래서 보고 배운 것이 부부싸움이었기 때문에 성장해서 자녀가 결혼하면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하지 못하고 싸우는 부부 생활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부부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보고 배운 것이 없기 때문이죠. 16절을 보세요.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같으니라. 그런 불행의 대물림을 끊어야 하는데요. 이게 끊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바람은 아무도 제어할 수 없고 기름은 손으로 움켜쥘 수 없듯이 늘 싸우던 부부는 그것을 멈추는 게 이게 거의 불가능하게 여겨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바람을 제어하실 수 있는 분이죠. 그리고 기름을 움켜쥘 수도 있는 분입니다. 부부가 각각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로 들어가면 부부관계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 사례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결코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은 부부관계가 중간에 막힌 담을 십자가로 허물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 아래로 들어가면 이전의 잘못을 회개하고 서로 사랑하는 아름답고 행복한 부부관계로 바뀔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뿐만 아니고요. 부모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인간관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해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인간관계는 사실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서로 마주보며 싸우던 패턴을 깨고 각각 예수님을 먼저 마주 바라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얼마나 큰 사랑으로 어떤 큰 일을 해주셨는지 마음으로 깊이 느껴질 때까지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부부가 예수님을 가운데 모시고 서로 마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자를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배우자가 이전과 다르게 보일 거고요. 이전과 다르게 대할 수 있을 겁니다. 부디 그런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17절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이번에는 친구 관계죠. 물론 부부도 가장 친한 친구가 될 수 있고요. 또 부모가 자녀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묵상해 보도록 합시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고 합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는 것은 무뎌져서 유용하지 않은 연장이나 무기를 날카롭게 해서 다시 사용하기 좋은 상태가 되게 해주는 것, 이걸 의미하죠. 친구의 사랑과 진심이 담긴 칭찬과 응원, 그리고 적절한 조언과 책망이 쓰러진 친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21절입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그런데 우리가 다 그런 친구가 어디 있는지 찾기만 하면 아무도 그런 친구를 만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모두 내가 그런 친구가 되어주려고 하면 누구나 그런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친구가 되어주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이래저래 상처 입고 주눅들고 삶의 의욕을 상실한 채 녹슬고 무뎌진 연장처럼 소외된 사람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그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예수님께서 소망 없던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의 구원자이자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그 친구로 인해서 내 얼굴도 빛나게 될 거예요. 18절입니다. 무화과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에게 시중드는 자는 영화를 얻느니라. 자신이 헌신하고 수고한 그 일로 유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친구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자 하는 사람은요, 친구로 인해서 많은 유익을 얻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심은 대로 거두고 심은 바로 그것을 거두는 법이지요. 그 다음 19절입니다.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같은 것 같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 비치느니라. 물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 내가 지은 표정 그대로의 모습을 내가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사람을 어떻게 대하든지 그게 그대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짜증을 내면 짜증으로 돌아오고요. 비난하면 비난으로 돌아오고, 미소를 지으면 미소로 돌아오고, 또 칭찬하면 칭찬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내가 사람을 대하는 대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죠.
여러분, 이 또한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좋은 것을 거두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좋은 것을 먼저 심을 줄 알아야 되죠. 나는 상대방에게 나쁜 말과 행동을 자꾸 하면서 상대방은 나에게 좋은 말과 행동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은 심지 않고 거두기를 바라거나 또는 가라지를 심어놓고 알곡을 거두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자주 대하는 사람은 서로 닮아가게 되어 있는 거죠. 나쁜 모습으로 닮아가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닮아가려면 서로 좋은 것을 심어야 되고요. 좋은 말과 좋은 모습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20절 보시겠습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나를 완벽하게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은요, 사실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들을 완벽하게 만족시켜 줄 수 없어요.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사실은 천하로도요, 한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고 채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만족시켜주지 못한다고 상대방에게 불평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돼요. 상대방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내가 문제인 겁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단 하나죠. 나를 만족시켜 주실 수 있는 존재, 오직 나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나를 만족시켜 주기를 바라지 말고요. 우리를 진짜 만족시켜 주실 수 있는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깨진 항아리에 물을 부어도 채울 수 없죠. 근데 깨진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물을 항아리에 붓는 게 아니고요. 항아리를 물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우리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 안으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면 비로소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았던 우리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지면 더 이상 사람에게 나를 채워주기를 요구하지 않아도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상대방을 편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또 상대방이 어떻든 상관없이 넉넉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22절입니다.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울지라도 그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 밖에 넓은 세상은 절대 모르는 것처럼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아는 것을 전부로 여기기 때문에 그 미련함을 벗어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사람은 한계가 뚜렷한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한계 너머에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인간 자체에게는 이게 개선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완전히 새로운 영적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시는 거죠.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면요, 비로소 인간 한계 너머에 하나님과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전에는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게 되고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느끼고 또 믿지 못했던 것들을 믿을 수 있게 되죠. 이처럼 오직 예수님만이 결코 벗겨지지 않았던 우리의 미련함을 벗겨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다루지 못한 23절 이후의 말씀은 여러분이 직접 읽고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인간관계 중심에 예수님이 계셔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주님께 구원을 받아서 거듭남으로 완전한 변화를 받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서 전인격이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야 비로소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올바르고 행복한 인간관계를 맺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주 안에 우린 하나, 기대라고 하는 소망의 노래를 우리 함께 부르도록 합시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또 절망하고 또 상처 입고 또 화가 나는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에게서도 우리가 그런 마음을 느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를 주고 또 실망을 안겨줄 때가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정말 관계가 껄끄러워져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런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인간관계를 잘할 수 있는지를 세세하게 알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배우자를 대하며 자녀를 대하며 부모를 대하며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주님께서 말하시고 주님께서 행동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할 줄 아는 그런 사람으로 점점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주님으로 인해 만족해진 그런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잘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직장에서 동료들을 대하는 것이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그 마음을 녹여주시고 부드럽게 만져주셔서 직장 동료들을 대하는 마음이 한결 한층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 바랍니다. 그렇게 신실하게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하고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오늘도 기도합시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가 친구가 필요한 사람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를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다듬어 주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그걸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요. 오늘은 담길교회가 후원하는 태국의 송영관 최문정 선교사님과 딸 예나 청년, 그리고 대만의 박동성 유미란 선교사님과 딸 은민 아들 은홍 청년, 그리고 발달장애 아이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참빛예술학교와 최진미 교장 선생님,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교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합시다.